오붓하이. 오늘의 서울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5 시작합니다. 그럼 서울 순위부터 시작할게요. 5위는 양천구 대주파크빌에서 나왔습니다. 33평이 6억에 거래되면서 31% 하락했습니다. 여긴 목동 센트럴아파크 바로 옆 단지인데요. 가격은 나락을 가고 있습니다. 4위는 용산 이촌동이 차지했네요. 래미안 첼리투스 51평이 35억 5천에 거래되면서 전고점 대비 32% 하락했습니다. 서울 한강변 아파트의 랜드마크이자 동부이촌동의 상징 첼리투스인데요. 가격은 한 방에 무려 14억 5천이나 빠졌네요. 층수, 한강뷰 감안하더라도 최소 10억 이상 빠졌습니다. 3위는 성북도남 한신한진에서 나왔습니다. 50평이 8억 5천에 거래되면서 34% 하락했습니다. 이 단지도 저점을 갱신하며 잘 떨어지고 있네요. 2위는 서초가 차지했네요. 서초동 래미안 서초유니빌 19평이 4억에 거래되면서 전고점 대비 44% 하락했습니다. 여기 남부터미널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인데도 가격은 한 방에 20%가 빠졌습니다. 대망의 1위는 노원 월계동 사슴3단지가 차지했습니다. 15평이 3억 1,500에 거래되었네요. 하락률은 44%입니다. 그럼 이어서 바로 경기도 순위 소개할게요. 5위는 시흥에서 나왔습니다. 배곧 중흥 S클래스 34평이 5억 300에 계약되면서 이전 고가 8억 7,500 대비 43% 하락했습니다. 4위는 분당 탑주공이 차지했습니다. 17평이 3억 9,600에 거래되었네요. 하락률은 45%입니다. 야탑동 요즘 분양한다고 광고 많이 하던데 인근 시세가 5년 전으로 돌아가 미분양나게 생겼네요. 3위는 동두천에서 나왔습니다. 송내 주공사단지 24평이 1억 6,200에 계약되면서 이전 고가 3억 대비 46% 하락했습니다. 2위는 어디일까요? 남양주 오남 진주 1차 15평입니다. 51% 하락한 8천에 계약되었습니다. 대망의 1위는 양주 고암 주원주공 2단지에서 나왔습니다. 21평이 1억 4,500에 거래되면서 53% 하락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.